와, 진짜 와. 뭐 기계 소리냐? 기계 소리야. 어? 잠깐 씨, 잠깐만 씨. 아, 깜짝이야 씨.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야? 아우씨. 어우씨. 야, 저 좀 이상하다. 여러분, 저 휴지 봐봐요, 휴지. 벽면에 곰팡이라 이런 데 다 쓸었는데 저 휴지만 깨끗해. 왜 이렇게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할까? 누가 억울하게 왔을까? 아유 씨, 하지 마라. 누구냐? 사람이야?
뭐야? 사람이죠? 아, 그래, 수건이, 아, 휴지가 저렇게 깨끗할 리가 없어, 지금. 잘못 던졌어, 씨. 어? 나 때문에 느껴진 건가? 아닌데. 센서등이 지금 이쪽, 문 쪽, 벽, 벽 쪽 보고 있거든요. 일단 센서등 다시, 다시 던져봅시다. 야, 그 뒤에 있지? 뒤에 있죠? 이러도 안 나온다 이거지, 지금. 와, 땀, 씨. 와, 늪지대 같아. 와, 너무 습해. 아, 깜짝이야, 진짜. 와, 겁나 깜짝. 음, 씨. 근데 아까 뭐 기계음 소리는 그럼 그건 어디서 난 거야? 아, 깜짝이야. 와, 씨. 겁나 깜짝 놀랐네, 씨. 자, 여기 계시는 귀신님들한테 말씀 전하겠습니다. 귀신님들, 사람 왔어요. 혹시 튀어나오거든 문으로 튀어나와 주세요. 무서워 죽겠어. 갑자기 벽으로 튀어나오지 말고. 한 방에 두 명씩 생활하나 보다, 그죠? 야, 여기도 휴지가 있네. 여기 근데 계신 분들이 죄다 키가 다 작네. 왜소하시네. 왜 그러지? 별로 안 크네.
와, 근데 확실히 여기는 귀신들이 많이 지나가는 자리긴 한가 보다. 여기 지냈던 기숙사 사람들이 다들 봤을 거라 생각은 안, 해, 안 해요. 그쵸? 뭐 그중에 둔하신 분도 있을 거고 좀 예민하신 분도 있을 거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근데 내가 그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는 이 자리는 거울 자리 같거든요. 원래 틀을 보니까 이게 거울 자리 같은데 거울을 죄다 뗐네. Ghost Tube 한번 해봅시다. 거 누구 있으면 담배 하나 줘라.
노력하고 있.
노력하고 있어. 여기서 일이 있었던 방 알려주실 수 있나요?
노래하다.
말 안 해? 말 안 해?
맞추다.
마저 더 돌아봅시다 일단. 여러분 봐봐요. 근데 이상한 게 방은 습기 때문에 온통 곰팡이로 도배가 돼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는 멀쩡합니다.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화장실은 멀쩡해. 아니, 나도 몰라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저기요. 저기요. 안에 계신 거 아까 벨소리도 다 들렸, 들렸는데 왜 말씀을 하시지? 말씀 못 하세요? 사장님. 정확히 던졌어요. 씨. 이제 불 켜지면 뭐가 있는 거. 센서등 던졌어요. 센서등.
잠깐 있어 봅시다. Ghost Tube. 나는 당신이 가기를 원합니다. 왜요? 나 따라온 애들 때문에 그런가요?
중지하십시오.
왜 자꾸 가기를 원하고 중지하라 그러지?
초상화.
초상화. 내가 네 초상화를 찍어줄 테니까 가까이 와야 해. 알았지? 가까이 와. 와. 다가와. 가, 이제. 이제 가, 집에 가. 찍어, 찍었어요. 오, 진짜 갔나봐요. 그죠? 일 층은 제가 봤을 때는 남자 기숙사 같아요. 어, 느낌이 남자 쪽 기운이 느껴져. 아, 맞네. 여자 신발은 아니잖아. 남자 신발이잖아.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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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또 소리 들리지 않았어. 기계 소리. 위층인가? 왜 여기서만 딱 그 소리가 나지? 소리가 타고 오는 건가? 벽을 타고 오는 건가? 이 층을 가봐야 되겠다. 옷 매달아 갔구나.
와, 여기 냄새부터 달라. 냄새부터 달라요. 확실히. 여기 냄새가 좀 약간 향기로운 느낌이, 어, 향기로운 냄새. 진짜. 약간 섬유유연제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냄새가 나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 오케이. 저도 봤어요. 여기 계신 지 얼마 되셨는지 알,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녀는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요. 나 쟤랑 대화하고 있으니까. 무슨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저한테 말해줄 수 있나요?
퇴거.
나가라고? 왜 자꾸 나가라 하지? 얼른 그냥 가. 일단 돌아봅시다. 네가 어디서 말하는지 난 대충 감이 왔어. 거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와, 일 층, 일, 이 층 진짜 극과 극이다. 그쵸? 자, 지금 보면은 수맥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곰팡이가 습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수. 근데 여기는 바닥에서 올라온 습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층은 비교적 깨끗하잖아. 일 층에서 습기가 올라온다는 거야, 지금. 와, 확실히 일 층이랑 비교되는 게 이 층의 사람들은 섬유유연제랑 방향제 이런 게 있어요. 그쵸? 지금 첫 번째 방은 섬유유연제가 있었고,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방향제가 있고, 이 방에서 귀신이 나오는 방이구나. 그치? 이 방이 귀신이 나오는 방이야.
EMF 체크하겠습니다. 자, 뛰죠 지금. 봐봐, 완전 들쑥날쑥 해버리죠. 뭐 이거는 보나마나지. 응. 와, 이거 배 시체같이 생겼냐. 베개가 겁나 기, 기네. 더 들어가 봅시다. 잠깐만, 왠지 말해줄 것 같아. 이백사 호라고 말할 거거든요. 잘 봐요. 너 지금 몇 호에 있어? 아니, 여기서 일이 있었던 곳. 조용히, 조용히 하래요. 네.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봅시다. 아, 예, 끝, 끝났다. 여기서 사건이 있었던 방이 몇 호인지 알려줄 수 있나요? 뭔 소리야? 뭔 소리요?
이곳은 내 장소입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곧 나갈 겁니다. 뭔 소리야 이거?
죽은.
그러니까 어디서 죽었는지 말해주라고. 지금 이백사 호에서 계속 소리 들리는 거지? 지금 이, 여기 벽면에서 소리가 들려왔거든요. 여러분, 여기 벽에서 소리가 들렸어. 여기 방화 사건? 사람이 죽었어? 누가 일부러 불을 낸 거야? 내가 그냥 이백사 호 문 연다. 이백사 호 문 열어? 도대체 이백사 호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응? 잠겼다.
사람 있어요? 사람? 뭔 소리야? 잠깐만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